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화려한 연예인들의 스케줄 뒤편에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위험한 편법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방송에서 보여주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과는 달리 바늘과 링거에 의존해 겨우 일정을 소화하며 심지어 그 시술자가 전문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유명 방송인 박나래 씨를 둘러싼 주사이모 논란은 바로 대한민국 셀럽들의 위험한 그림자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속 시원하게 파헤쳐야 직성이 풀리는 여러분의 드라마 핫이슈입니다. 오늘 저희는 단순한 루머가 아닌 불법 의료행위, 연예계의 갑질, 그리고 거짓 학력 포장까지 얽혀 대한민국을 뒤흔든 초대형 스캔들의 서막을 열어보겠습니다.
모든 논란의 시작은 지난 3월 한 매체의 단독 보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핵심은 방송인 박나래 씨가 의료기관이 아닌 자택이나 차량 또는 시술자의 집에서 정맥주사, 즉 링거를 맞았다는 의혹이었습니다. 이 시술을 담당한 인물은 연예계에서 은밀하게 주사 이모 혹은 링거 이모로 불리던 인물 A씨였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A씨가 단순히 영양제 주사만 놓은 것이 아니라 의사의 처방전이 필수적인 향정신성 의약품, 예를 들어 항우울제 같은 우울증 치료제를 박나래 씨에게 대리 처방받아 전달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이 보도가 터지자마자 대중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연예인이 바쁜 스케줄 때문에 영양주사를 맞는 경우는 흔할지라도 의료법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불법 시술과 대리 처방은 차원이 다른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논란이 커지자 박나래 씨의 소속사 측은 신속하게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소속사의 초기 대응은 상황을 진화하려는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그들은 A씨에 대해 의사 면허가 있는 분으로 알고 있다며 박나래 씨는 단순 영양제 주사를 맞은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바쁜 일정 탓에 병원 방문이 어려워 평소 다니던 병원의 의사나 간호사에게 왕진을 요청한 것이라는 해명도 덧붙였습니다. 이 해명대로라면 A씨는 정식 의료인이었고 박나래 씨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편의를 도모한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해명은 곧 걷잡을 수 없는 폭로의 도화선이 되고 말았습니다. 소속사가 A씨를 의사 면허가 있는 분으로 인지하고 있다고 밝혔을 때 A씨 스스로 포장해왔던 화려한 경력이 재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A씨는 자신이 포강의과대학병원에서 내외국인 최초 최연소 교수까지 역임했다고 주변에 주장해왔습니다. 심지어 내몽고 바오강 의대를 오가며 힘들게 공부했다는 이야기까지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현란한 학력과 경력 덕분에 박나래 씨를 포함한 많은 연예인들이 A씨를 신뢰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A씨의 신뢰도를 산산조각내는 결정적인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젊은 의사와 의대생들로 구성된 시민단체인 공정한 사회를 바라는 의사들의 모임, 즉 공의모는 성명을 내고 A씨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공의모가 직접 확인한 결과 A씨가 주장한 포강의과대학이라는 의과대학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폭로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섰습니다. 시술자의 자격에 대한 의구심을 넘어 애초에 그가 내세운 경력 자체가 완벽한 허위였음이 밝혀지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는 국면으로 치달았습니다. 만약 A씨가 의료인이 아니면서 의료행위를 했다면 이는 명백한 의료법 위반이며 박나래 씨가 이를 알고도 시술을 받았다면 방조 혐의까지 적용될 수 있는 심각한 범죄 행위가 됩니다. 파장이 커지자 곧바로 법적 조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반 시민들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박나래 씨와 주사이모 A씨를 마약류 관리법 위반, 의료법 및 약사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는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더 나아가 임현택 전 대한의사협회 회장까지 나서서 주사이모 A씨를 의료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보건복지부 역시 A씨에 대한 행정조사를 검토 중이라고 밝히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가십이 아닌 국가적인 법적, 사회적 문제로 비화되었습니다.
박나래 씨를 둘러싼 논란은 불법 의료 행위에 대한 의혹을 넘어 스타들의 위험한 사생활과 그들을 둘러싼 복잡한 이해관계가 수면 위로 드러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A씨가 스스로 비만 클리닉 병원 운영자라고 속이고 의료 행위를 하는 사진들을 올리며 의사처럼 행동했다는 사실은 연예인들이 얼마나 쉽게 무자격자에게 속아 넘어갈 수 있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아무리 연예인이 속았다고 하더라도 불법 의료 행위를 받은 사실 자체는 면죄부가 될 수 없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 원장은 이와 관련해 박나래 씨가 무면허 의료시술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 연락해서 주사를 맞았다면 법률적으로 얽힐 수 있다고 언급하며 박나래 씨 측이 끝까지 A씨의 무면허 사실을 몰랐다고 주장하는 쪽으로 방어 전략을 유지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논란의 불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A씨의 정체를 파헤치던 유튜버 이진호 씨는 A씨가 사실은 의료인이 아닌 고졸 학력의 속눈썹 시술 담당자였으며 박나래 씨가 A씨를 만난 것은 A씨가 방배동 피부클리닉에서 보조 업무를 할 때였다고 폭로하면서 사태를 더욱 미궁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연예인들 사이에서 의료인으로 포장되었던 A씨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그가 어떤 과정을 통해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화장품 및 의료기기 사업을 하던 두 번째 남편을 만나고 이후 성형외과 대표이사라는 직함까지 얻게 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전 매니저의 폭로까지 더해지며 이 사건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기 시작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A씨가 자신을 의사나 의료인으로 철저하게 포장해왔다는 점입니다. 박나래 씨를 포함한 연예인들이 A씨를 믿었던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 A씨 스스로가 자신을 비만 클리닉 운영자로 소개했고 심지어 내몽고 바오강 의과대학을 오가며 힘들게 공부했다거나 의대 교수라는 허위 학력을 내세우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실제로 의료 행위를 하는 듯한 사진들을 SNS에 게시하며 관계자들에게 자신을 간호사나 의료인 혹은 중국에서 자격증을 가진 의사처럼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프로필에는 한국 55사랑 성형병원 대표이사이자 성형 전문가라는 직함까지 버젓이 적혀 있었으며 실제로 내몽고 병원을 찾아 학술 교류를 진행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박나래 씨가 바쁜 일정 속에서 A씨를 편의상 의료진으로 생각했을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이 모든 것은 유튜버 이진호의 심층 취재 결과 철저히 꾸며낸 허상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이진호는 A씨가 한 차례 개명했으며 전라도 출신으로 20대 초반 상경에 서울에서 결혼했으나 곧 사별했다는 충격적인 과거를 공개했습니다. 추정 나이는 79년생 또는 80년생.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학력은 다름 아닌 고졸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별 후 서울 방배동의 한 피부 클리닉에서 보조 업무를 담당했는데 이때 그녀의 주요 업무는 속눈썹 시술 담당자였다고 합니다. 동네에서는 이 분야에서 꽤나 인정받는 인물이었다는 후문입니다. 그녀의 인생이 결정적으로 달라진 것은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화장품 및 의료기기 사업을 하던 두 번째 남편을 만나면서부터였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 A씨는 의료계 주변을 맴돌 수 있는 경로를 얻게 되었고 이를 이용해 스스로를 성형 전문가이자 교수라는 거짓 베일로 감싸기 시작한 것입니다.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된 것은 박나래의 전 매니저 A씨의 폭로가 더해지면서입니다.
전 매니저는 박나래가 링거를 맞는 모습을 촬영한 것이 협박용이 아니라 박나래가 잠든 사이 주사 이모가 약물을 끊임없이 추가 투입하는 모습이 충격적이어서 혹시 모를 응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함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박나래는 매니저에게 주사 이모 덕분에 컨디션이 좋아졌다고 말했지만 동시에 의사는 아닌 것 같은데 또 의사 같기도 하다라며 시술자의 자격에 의구심을 드러낸 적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박나래 씨가 불법 의료 행위를 사실상 묵인하거나 지속했을 가능성을 시사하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매니저들이 주사 이모가 건넨 약을 의심해 전달하지 않자 박나래가 이런 것도 못해주면 이 일 매니저 업무를 왜 하느냐며 욕설을 퍼부었다는 주장입니다.
게다가 전 매니저는 현재 언론에 알려진 A씨 외에도 2023년 지방 촬영 당시 새로운 주사 이모, 즉 링거 이모를 소개받았으며 이 인물 역시 호텔로 직접 찾아와 박나래에게 링거를 놓았다고 추가 폭로하며 이 사건에 관련된 인물이 한 명이 아님을 시사했습니다.
물론 유튜버 이진호는 나 혼자 산다 멤버 중 전현무, 장도연, 정재형 등은 이번 사건과 무관하며 정재형 씨의 경우 일반 병원에서 링거를 맞은 것으로 기억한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나 이진호와 법조계 관계자들의 지적대로 의료 자격이 없는 이가 의료 행위를 했다는 것은 명백한 의료법 위반이며 약사법 위반 혐의까지 더해진 중대 사안입니다.
현재 강남경찰서에는 마약류 관리법 위반을 포함한 각종 혐의로 박나래와 주사 이모를 고발하는 민원이 접수되었고 이면택 전 대한의사협회 회장도 주사 이모를 의료법 위반 혐의로 고발한 상태입니다. 보건복지부의 행정조사까지 검토되고 있는 상황에서 박나래 측은 바쁜 일정으로 평소 다니던 병원 의사에게 왕진을 요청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만약 박나래 씨가 A씨의 무면허 의료시술 사실을 인지하고도 이를 지속했다면 법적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이 함익병 전문의 등 법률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연예인이 속았을 가능성은 있지만 불법 의료 행위는 어떤 경우에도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결국 그녀의 거짓된 커튼 뒤에 숨겨져 있던 고졸 속눈썹 시술 담당자라는 충격적인 실체와 함께 유명 방송인의 그림자 속에서 벌어진 은밀하고 위험한 의료 행위의 전말이 백일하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이번 사건이 여러분께 남긴 생각은 무엇인가요?
유명인이 권위에 취약하거나 혹은 편의를 위해 위험을 감수하는 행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연예계 사건의 뒷이야기를 누구보다 빠르고 심도 있게 전달하는 드라마 핫 이슈 채널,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